삼성 라이온즈의 좌완 투수 최채흥이 마운드에 복귀했다. 19일 경산구장에서 펼쳐진 2024 메디힐 KBO 퓨처스리그 기아 퓨처스팀과의 경기에 선발 등판의 3이닝 동안 2피안타 무사사구 2탈3진 무실점의 훌륭한 투구를 선보였다. 1회에는 최정용을 중견수 뜬공, 장시현을 헛스윙 삼진, 변우혁을 단 한 개의 공으로 뜬공 처리하며 깔끔하게 이닝을 마무리했다. 2회 2사 후 오선우에게 2루타를 허용했지만 이영재를 삼진으로 잡아냈다. 3회에도 마운드에 오른 그는 선두타자 오정환에게 안타를 맞았으나 이후 세 타자를 범타로 요리했다. 이어 홍무원에게 마운드를 물려주었다. 최채흥은 대구 상원고와 한양대를 졸업하고 2018년 1차 지명으로 삼성에 입단했다. 2020 시즌에는 11승을 거두며 팀의 미래를 이끌 선발 투수로 기대를 모았다. 2019 시즌부터 2021 시즌까지 꾸준히 삼성 마운드의 한 축을 담당했다. 그러나 상무에서 복무를 마치고 맞이한 2023 시즌, 그는 부진에 시달렸다. 삼성의 5선발 퍼즐을 완성해줄 것으로 기대되었으나 15경기에서 1승 7패 평균 자책점 6.68로 아쉬운 성적을 남겼다. 올해 초 만난 자리에서 최채흥은 작년에 나 자신에게 화가 나고 실망도 컸다. 예전에는 천천히 부상 없이 준비하는 게 목표였지만 이번 시즌에는 시작부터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올해는 정말 변화된 모습으로 임하고 싶다고 다짐했다. 지난 시즌이 끝난 뒤 그는 팀 동료 투수들과 함께 일본 도쿄로 건너가 드라이브 라인 훈련 프로그램을 체험했다. 이를 바탕으로 2024 시즌 5선발 경쟁에 도전장을 내밀었으나 고배를 마셨다. 일본 오키나와 스프링캠프 연습 경기에서 주니치전 2이닝 4피안타 4사사구 1탈3진 4실점 2자책, 니폰햄전 2이닝 6피안타 1피홈런 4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다. 개막 이후에도 1군은 물론 2군에서조차 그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다. 컨디션 조절을 위해 미국 애리조나로 건너가 한 달간 개인 훈련을 소화했다. 5월 말 귀국한 뒤 컨디션을 끌어올린 그는 이날 2024년의 첫 등판을 소화했다. 아직은 첫걸음에 불과하다. 80에서 99까지 무리 없이 던질 수 있는 몸 상태를 만드는 게 급선무다. 통산 1군 103경기에 등판해 27승 29패 평균 자책점 4.52의 성적을 거두고 있다. 선발과 불펜 어디에서든 팀의 큰 보탬이 될 수 있는 자원이다. 과연 최채흥은 2020 시즌의 11승 투수로 다시 거듭날 수 있을까?
애리조나 스코츠데일에 위치한 푸시 퍼포먼스 베이스볼 센터에서의 개인 훈련을 마무리 짓고 복귀한 삼성 라이온즈의 1차 지명 출신 좌완 투수 최채흥이 퓨처스리그 첫 경기에서 무실점 투구를 펼쳤다. 최채흥은 19일 경산 볼파크에서 진행된 기아 타이거즈와의 홈 경기에 선발 등판에 3이닝 동안 2피안타와 2탈 3진을 기록하며 실점 없이 호투했다. 그는 총 34구를 던졌고 그중 22개가 스트라이크였다. 1회에는 최정용, 중견수 플라이, 장시현, 헛스윙 삼진, 변우혁, 좌익수 뜬공을 차례로 요리하며 3자범퇴로 이닝을 끝냈다. 2회에는 김석환과 이상준을 땅볼로 처리한 후 오선우에게 2루타를 내줬으나 2사 2루 위기에서 이영재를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내며 실점을 막았다. 3회 첫 타자 오정환에게 안타를 허용했지만 강민재를 좌익수 뜬공으로 최정용과 장시현을 내야 땅볼로 연달아 처리하며 이닝을 마쳤다. 4회부터는 홍무원이 최채흥의 뒤를 이었다. 상원고와 한양대 출신인 최채흥은 2018년 삼성에 입단한 후 2020년에 11승 6패, 평균 자책점 3.58을 기록하며 데뷔 후 처음으로 두 자릿수 승수를 달성하고 국내 투수 평균 자책점 1위에 등극했다. 지난해 6월 상무에서 전역한 그는 시즌 중반 선발진에 합류했으나 기대와 달리 15경기에서 1승 7패, 평균 자책점 6.68로 부진했다. 퀄리티 스타트는 단 두 차례에 그쳤다. 올해 5선발 경쟁을 펼칠 것으로 예상됐던 최채흥은 오키나와 스프링캠프 연습 경기에서 좋지 않은 성적을 냈고 시범 경기 개막 이후 모습을 감추며 퓨처스팀에서 컨디션을 조율해왔다. 삼성 라이온즈가 일본 오키나와에서 진행 중인 스프링캠프에서 연습 경기를 치르며 5선발 자리를 놓고 경쟁이 한창입니다. 1선발에서 4선발까지는 외국인 선수와 원태인, 백정현이 채운 가운데 작년부터 고민거리였던 다섯 번째 선발 투수를 가리기 위해 이번 캠프에는 4명의 투수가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황동재는 주니치를 상대로 첫 연습경기 선발로 나섰지만 두 차례 등판에서 제구력이 흔들리며 이닝 7실점으로 부진했습니다. 전역 후 5선발 입성에 도전장을 내밀었으나 지난 시즌 아쉬운 성적을 남긴 최채흥 역시 니혼햄과의 두 경기에 모두 출전해 각각 2이닝 4실점씩을 기록하며 불안정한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연습 경기에서 제구력 문제를 노출한 황동재와 최채흥이 퓨처스 캠프로 자리를 옮긴 사이 올 시즌 선발로의 전환을 노리는 좌완 이승현과 지난해 데뷔 시즌 선발로도 마운드에 오른 이호성이 상대적으로 좋은 투구를 펼쳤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이승현은 니혼햄전 첫 등판에서 1피안타와 2탈3진을 기록하며 1자책점으로 2이닝 이상을 소화했고 요미우리전에서도 3이닝 1실점으로 안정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캠프 내내 선발 투수 중 가장 돋보이는 피칭을 선사한 이호성은 지바롯데전 첫 경기에서 2이닝 1실점을 기록했고 지난해 일본 프로야구 챔피언 한신을 상대로는 3이닝 2실점과 함께 빠른 구속까지 뽐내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팀의 부활을 위해서라도 5선발 확정이 시급한 삼성은 남은 캠프 기간 동안 치열한 경쟁을 벌여 선발진 윤곽을 잡아갈 전망입니다. 최채흥 선수 복귀 정말 기다리고 있었어요. 부상에서 완전히 회복하고 다시 멋진 모습 보여주길 바랍니다. 파이팅! 이승현 선수 좌완 특유의 각도 있는 투구 정말 매력적이에요. 선발로 전환해서 더 많은 이닝을 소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할게요. 이호성 선수 지난 시즌 데뷔전에서 선발로 나서 인상 깊었는데 올해는 더 발전된 모습으로 팀의 힘이 되어주길 기대합니다. 화이팅! 황동재 선수와 최채흥 선수도 부진을 딛고 다시 좋은 투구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압박감 갖지 말고 자신감 가지고 던져주세요. 삼성 선발진 경쟁 정말 치열하네요. 누가 5선발이 될지 막판까지 궁금해질 것 같아요. 다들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캠프에서 보여준 모습들이 기대됩니다. 시즌 초반부터 선발진이 안정감 있게 이어갈 수 있도록 응원 보냅니다. 삼성 파이팅! 외국인 선수들과 원태인, 백정현 선수가 1선발부터 4선발까지 든든하게 해주니 5선발만 잘 합류하면 올 시즌 선발진 정말 기대되네요. 이번 시즌 삼성 선발진 정말 기대됩니다. 팀 부활을 위해 모두 힘을 합쳐 좋은 결과 만들어내길 바랄게요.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